안녕하세요. 지리산골 작은 정원입니다. 오늘은 어, 지리산골 작은 정원 입구에 대문을 만들려고 하는데요. 앞에 보이는 이 나무를 가지고 대문을 만들려고 합니다. 이 나무는 침목인데요. 어, 굉장히 단단하고 무겁죠. 잘 썩지도 않고 이 침목을 잘라서 기둥 세 개를 만들고 어, 한번 대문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이 침목을 대문 기둥으로 사용할 텐데 기둥이 약 일 미터 길이 정도로 세 개가 필요하거든요. 그 자르는 작업을 먼저 영상으로 담아 보겠습니다. 대문 기둥을 세 개를 만들어서 이쪽은 자동차가 지나가는 길이고요. 이쪽은 사람이 지나가는 길이고, 어, 그래서 세 개가 필요하고, 여기에 구멍을 뚫어서 어, 나무 막대기나 아니면은 쇠 파이프를 끼워서 요렇게 끼워 가지고 어, 대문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방부목으로 약간의 무늬를 이렇게 칸칸이 넣어서 어, 대문을 완성을 하면 지리산골 작은 정원에 아주 자연스럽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철제 대문을 하려고 했더니 너무 어울리지 않을 것 같아서 어, 침목을 이용을 해서 좀 자연스럽게 어, 지리산골 작은 정원에 대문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제주도에 가면 나무 기둥 두 개를 세우고 구멍을 뚫어서 그 구멍 속에 긴 나무를 끼워 넣는 형태의 대문을 많이 보셨죠. 어, 그런 대문을 정낭이라고 하던가요? 예, 제주도 대문 정낭, 그런 형태로 만들려고 합니다. 우선 철도 침목이 어, 오래되어서 겉 표면을 요 쇠 브러쉬로 좀 깔끔하게 어, 닦아내는 작업부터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철도 침목이 깨끗해졌습니다. 상단 부분에 나무를 끼울 수 있도록 구멍을 뚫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멍이 잘 뚫렸습니다. 이 구멍에 나무나 혹은 쇠파이프를 넣으려고 합니다. 요 열차 침목이 대문 기둥인데요. 열차 침목을 땅속에 그대로 묻으면 땅속 습기 때문에 요 묻힌 부분이 금방 썩어버리겠죠. 그래서 열차 침목 요 대문 기둥 밑면에 드릴로 구멍을 뚫어서 쇠 파이프를 꽂아서 그 쇠 파이프를 땅속에 시멘트로 고정시키려고 합니다. 오일 스테인은 방충 방부 기능이 있어서 어, 침목에 오일 스테인을 칠하면 수명이 굉장히 길어지겠죠. 오일 스테인을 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일 스테인을 칠했더니 색깔이 너무 좋습니다. 와, 예뻐요. 고태미도 나고. 지리산골 작은 정원에 열차 침목과 쇠 파이프를 이용을 해서 대문을 다 만들었습니다. 어, 그런데 열차 침목 사이에 쇠 파이프만 끼워 넣었더니 좀 단조롭죠. 그래서 쇠 파이프에 앞에 보이는 요 나무 토막, 방부목으로 만든 나무 토막인데요. 이 나무 토막을 쇠 파이프에 적당한 간격으로 끼워 넣어주면 조금 더 예쁘지 않을까요? 한번 끼워 넣어 보겠습니다.
지리산골 작은 정원 대문이 완성되었습니다. 열차 침목을 이용을 해서 기둥을 만들고 어, 기둥 사이에 쇠파이프를 끼워 넣는 그런 형태의 대문입니다. 가까이에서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열차 침목이 보이죠? 열차 침목을 이용을 했고 기둥으로 어, 열차 침목 사이에 이십오 밀리미터 쇠파이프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방부목 조각이 있고 흰색은 피브이씨 관입니다. 삼십 밀리미터 피브이씨 관인데 삼십 밀리미터 피브이씨 관을 약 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잘라서 끼워 넣었습니다. 그렇게 하면 방부목 조각이 일정한 간격을 유지하겠죠. 이쪽은 자동차가 들어올 때, 어, 요 쇠파이프를 이렇게 빼서 이쪽으로 옮겨주면 자동차가 지나갈 수 있겠죠. 다시 끼워 넣고요. 그 다음에 집을 비울 때 이쪽 사람이 다니는 대문, 어, 요걸 대문을 닫으려면 이쪽 쇠파이프를 빼서 요렇게 빼가지고 이쪽으로 끼워 넣으면 되겠죠. 요런 식으로 다시 빼서 이렇게 끼워 넣고 이렇게 사람이 다니고 지리산골 작은 정원 대문 굿입니다.